안녕하세요. 갬블티비의 도성입니다. 아, 오늘 세븐오디 게임에서 높은 족보, 타이틀이나 포카드 그 이상의 족보를 잡고서도 오링을 당한 경우들이 종종 있으시죠? 포카드 잡고서 오링 당하셨다고 운이 없다고 자책들 하실 텐데요. 예, 자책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포카드를 잡고서도 오링을 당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큰 실수를 범하신 겁니다. 본인이 포카드를 잡았다고 광분을 하셔서 상대편 패는 제대로 읽지 못하고 자기 패에 몰입이 돼가지고 레이스를 남발을 하고 흥분을 하시고 그런 것 때문에 결론은 오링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런 질 수는 있지만은 오링은 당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한판 승부가 아니니까요. 세븐오디 게임은. 그래서 그런 예를 제가 들면서 여러분들한테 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카드를 보면서. 네, 첫 번째 경우인데요. 어, 여러분들 액면에 육포 카드가 떨어졌을 경우입니다. 액면 포카드, 아, 환상이죠. 근데 돈이 안 되죠. 이미 육구 전에 이미 다 죽어버렸으니까. 그런 경우 여러분 어떤 멘트를 하십니까? 제가 많이 들었는데 하수들이 운이 없다, 재수가 없다 이런 멘트들을 해요. 네, 그 실제로 재수 없어지고요. 이런 경우에 야, 오늘 정말 패가 잘 떨어지네, 패가 짝짝 달라붙네, 이런 웃으면서 멘트 한마디 하고 감사해 먹어가시면은 포카는 심리게임인데요. 나중에 그런 게 여러분이 bluffing을 하실 때든 큰 승부가 벌어졌을 때 심리적으로 여러분한테 상당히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경우에는 어, 여러분 실제로 있었던 경우인데요. 하수가 액면 육포 카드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상대편 한 사람이 끝까지 따라왔어요. 음, 히든에 그런데 육포 카드를 깔고 레이스를 합니다. 상대편에서 빠꾸가 날라오니까 한참을 고민하다가 콜을 하고 결론은 상대편은 어, 육포 카드보다 높은 텐포 카드를 잡았었는데 그래서 졌거든요. 이게 사실 얼마나 바보 같은 경우입니까? 자기 패가 이미 다 드러난 상황에서 천원짜리 핀 하나만 하더라도 콜 해줄 사람이 없는데 패가 다 드러난 상황에서 히든에 레이스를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광분을 해가지고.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다음 경우는요.
자, 이번 경우도 실전에 나왔었던 경우인데요. 어, 상대패가 육봉이고 여러분 패가 이 패라고 생각을 하시자고요. 어, 상대편이 히든에서 육 세 개를 깔아놓고 히든에서 레이스가 들어왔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텐봉 출발에 히든에 텐포 카드가 떴습니다. 당연히 레이스죠. 레이스를 했습니다. 근데 상대편에서 또 레이스가 날라왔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십니까? 상대편 패를 어디까지 보십니까? 대다수 어, 육 타이틀 육 포 카드까지 예상을 했었는데 상대편에서 레이스 세 번째가 날라왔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은 상대편 패를 혹시 K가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를 체크를 다 해, 하셔야 되고요. K가 빠졌다 그러면은 레이스를 더 해도 되지만은 K가 빠진 게 확인이 안 됐을 경우에는 거기서 어, 레이스를 끊고 콜로 끝나야 되는 겁니다. 실전에서는 어, 텐포 카드 가진 사람이 레이스를 네 번째 했다가 빠꾸 맞고 급판에 올인이 됐거든요. 상대편은 어, 카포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쪽은 텐포 카드로 말랐고요. 여러분 패는. 실전에 나왔었던 경우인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포카드를 잡고도 지는 올인되는 경우인데 어, 레이스 세 번째를 할 때는 단 일 퍼센트의 확률에도 내가 백 퍼센트 이기지 못하면 레이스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포카드를 잡고서 진 게 운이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질 수는 있죠. 단 세 번째 레이스가 들어왔을 때는 콜을 해야 되는 게 정석인데 여기서 킹이 빠진 게 확인이 안 됐는데도 레이스를 하는 거는 그거는 올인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이런 상황들이 종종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꼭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응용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어, 여러분이 거꾸로 육봉을 깔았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제 패, 패가 바뀌었다고 생각을 하시자고요. 요거를 어, 여러분 패가 육봉을 깔고 카타로 떴습니다. 히든에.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 레이스를 첫 번째 하시겠죠? 근데 상대편에서 빠꾸가 날라왔습니다. 여기서 정석은 여러분들 무조건 콜로 끊으셔야 되는 겁니다.
어, 혹시 여러분들이 액면에서 텐 포카드, 팔 포카드, 퀸 포카드가 빠진, 한 장씩이 빠진 걸 확인했다 그러면은 레이스를 하셔도 되는데, 이 패 max는 텐 포카, 삼 포카, 팔 포카, 큐 포카까지 있죠. 근데 육 봉을 깔아놓고 상대편들이 육 타이틀이라고 예상을 할 수 있는 패를 깔아놓고 여러분이 먼저 레이스를 했는데 상대편에서 빠꾸가 날라온다 그러면은 카 타이틀인 경우라도 여기서는 콜로 끊는 게 정석입니다. 여기서 레이스를 잘못했다가 상대편에서 포카가 날라오는 경우에는 여러분 한 판에 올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건 실전에 나왔었던 경우니까 여러분들 이런 경우에도 유의를 하시, 하시고요. 자, 그리고 어, 마지막 경우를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 패가 육 타이틀로 말랐다. 음, 여러분 패가 육 타이틀로 말랐을 경우에 히든에 누가 꿋꿋하게 들어오면은 이거는 먼저 레이스를 하는 패가 아닙니다. 육 타이틀인 경우에는. 아까 육 포카드 액면의 육 포카드랑 마찬가지로 여러분 패가 누구나 다 예상할 수 있는 패이지 않습니까? 아까 카 타이틀 같은 경우에는 한번 레이스를 했다가 상대편에서 빠꾸가 날라오면은 콜을 하는 게 정석이고요. 승, 승패의 결과를 떠나서요. 거기서 레이스를 해, 했다 그러면은 큰 실수를 범하게 되는 경우거든요. 근데 육 타이틀로 끝났을 경우에는 핀만 달고 상대편이 레이스가 날라오면 콜만 하는 경우입니다. 여기서 먼저 레이스를 하는 경우는 아주 큰 실수가 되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나요? 오늘 그 설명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높은 족보를 잡고서 실수를 범해서 크게 지는 경우에 대해서 제가 예를 들-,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그 참고하셔가지고 어, 그런 실수를, 같은 실수를 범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여러분들도 아실지 모르겠지만 세계적인 프로 도박사 필 아이비는 어, 포커 공부에 가장 좋은 게 실전 복기라고 합니다. 본인이 이겼었던 판이던 졌었던 판이던 혹은 남들이 게임하는 경우라도 본인한테 교훈이 되겠다 싶은 판들은 찬찬히 기억을 해뒀다가 복기를 합니다. 여러분도 복기하시는 습관을 가지십시오. 그러면은 고수가 되는 지름길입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